인숙이 제23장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단을 쌓고 거기 수송하지 일곱과 수양 일곱을 준비하소서하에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매단에 수송하지 하나와 수양 하나를 뜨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갈지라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시는 것은 다 당신에게 고하리이다 하고 사태난 산에 이른 즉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고하되 내가 일곱 단을 베풀고 매단에 수송하지 않아와 수양 하나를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어가라사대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 돌아간 즉 발락과 모함 모든 귀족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노래를 지어가로되 발락이 나를 아람해서 모합 왕이 동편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치 않으신 자를 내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 어찌 꾸짖을고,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처할 것이라, 그를 열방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뉘의 능이 계산하며, 이스라엘 사분지일을뉘의 능이 계수할꼬 나는 인의내 죽음같이 죽기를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도다 하며, 발라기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온전히 축복하였도다. 해답하여 가로되, 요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이까. 발라기 가로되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 끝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하고. 소빈들로 인도하여 비스가 꼭대기에 이르러 일곱 단을 쌓고 매단에 수송하지 않아와 수양하나를 드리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저기서 여호와를 만날 동안에 여기 당신의 번재물 곁에 서소서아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 입의 말씀을 주어가라사 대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발람이 와서 본즉 발락이 번재물 곁에 섰고 모압 귀족들이 함께 있더라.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발람이 노래를 지어가로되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 지어다 십보레 아들이여 나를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부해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내가 축복의 명을 받았으니 그가 하신 축복을 내가 돌이킬 수 없도다. 여호와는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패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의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 수와 같도다. 야곱을 해할 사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리 없도다. 이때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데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니하리로다이 백성이 암사자 같이 일어나고 수사자 같이 일어나서 옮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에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당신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더이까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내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부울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단을 쌓고 거기 수송하지 일곱과 수양 일곱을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매단에 수송하지 하나와 수양 하나를 뜨리니라. 1편 제64장 하나님이여 나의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나를 숨기사 행악자의 비밀한 괴에서와 죄악을 짓는 자의 요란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저희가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완전한 자를 쏘려하다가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않도다. 저희는 악한 목적으로 서로 장려하며 비밀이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보리오 하며 저희는 죄악을 도모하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희를 쏘시리니, 저희가 후련히 살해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저희가 엎드러지리니, 저희의 혀가 저희를 헤함이라, 저희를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위인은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10편 제65장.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죽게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죽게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기었사오니 우리의 죄과을 주께서 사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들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꽃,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에 의지할 주께서 으를 조차 어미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흉령과 물결의 요동과 만민의 혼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거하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되는 것과 저녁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권고하사 물을 대어 심이 윤택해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저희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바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년사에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이 떨어지며 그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뛰었나이다 초장에는 양떼가 입혔고 골짜기에는 곡식이 덮였음에 저희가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이사야 제 13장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자산 위에 기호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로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나의 거룩히 구별한 자에게 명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를 풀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남이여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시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가에서 왔음이여 곧 여호와와 그 진노의 병기라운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 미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이 피곤하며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잡혀서 임산한 여자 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은 불꽃 같으리로다 여호와의 날곧 찬오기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임하여 땅을 황무케하며. 그중에서 죄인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떨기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정금보다 희속해하며, 오빌의 순금보다 희귀케 하리로다. 남한군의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본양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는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는 칼에 엎드러지겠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은 그 목전에 매우 침을 입겠고 그 집은 노력을 당하겠고 그 안에는 욕을 당하리라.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매대 사람을 내가 격동시켜 그들을 치게 하리니 매대 사람이 홀로 청년을 쏘아 죽이며 태의 열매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아이를 가석히 보지 아니하리라. 열국의 영광이요갈때야 사람의 자랑하는 놀이개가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그 곳에 처할 자가 없겠고 거할 사람이 대대 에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 곳에 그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짐승들이 거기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 가옥에 충만하며 타조가 거기 깃들이며 들양이 거기서 뛸 것이요 그 궁성에는 시랑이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한 전에는 들개가 울 것이라 그의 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베드로 전서 제1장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독이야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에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핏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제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 지어다. 찬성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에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이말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영광을 미리 증거하여 어느 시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고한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이전 알지 못할 때에 줬던 너희 사역을 본삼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필요한 것이니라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리신 받은 자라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비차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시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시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이 또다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이 말씀이니라.